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상뉴스 이혜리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사상구가 생활문화예술제 동아리 페스티벌을 지원합니다. 오는 시월까지 매월 셋째 주 일요일에 지역 동아리가 다채로운 공연을 펼칩니다. 다문화 가족 등 의료 소외계층을 위한 무료 건강진료가 마련됐습니다. 여섯 개 분야의 전문의가 직접 진료하고 각종 건강상담도 이루어졌습니다. 사상 자연생태체험학교에 시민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태해설사가 동행해 삼락생태공원과 관내 산의 자연을 생생하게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상구가 생활문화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먼저 생활문화예술제 동아리 페스티벌 개막식 현장으로 가봅니다. 지난 십칠 일 사상 명품 가로공원이 모처럼 활기를 띠었습니다. 예술제를 축하하는 테이프 커팅식과 개막식 행사가 열렸습니다. 풍물단의 난타 공연과 오카리나 연주가 분위기를 고조시킵니다. 태권도 등 열 개의 동아리도 다채로운 공연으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삼 회째를 맞은 동아리 페스티벌은 오는 시월까지 개최됩니다. 매월 셋째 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사상 명품 가로공원 상설 문화광장에서 구민들과 함께합니다. 열 개의 동아리가 순번제로 잇따라 공연을 펼칩니다. 이천십육 년 창단된 사상구 생활문화연합회는 생활문화 정착을 위해 재능기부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의료 혜택을 주기 위한 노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사상구도 의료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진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현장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지난 십칠 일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 등을 위한 건강진료가 한창입니다. 의료 소외계층의 질병을 초기에 진단하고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진료는 사상구가 지역 민간 보건단체의 지원을 받아 무료로 마련됐습니다. 내과와 치과, 정형외과와 한의과를 비롯한 여섯 개 분야로 이루어졌습니다. 해당 전문의가 직접 진료하고 약사회에서 무료로 약을 처방했습니다. 또 금연과 아토피, 천식 등 각종 건강 상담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사상지사에서는 골밀도와 체지방 검사를 통해 소견서를 발급했습니다. 우리말이 서툰 환자들을 위해 중국어와 베트남어 자원봉사자도 참여했습니다. 사상구가 매 분기마다 운영하는 무료 건강진료는 지역사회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도심 속 자연을 만끽하는 체험 행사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사상구도 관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역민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현장 함께 하시죠. 지난 사월부터 자연생태체험학교가 한창 운영 중입니다. 오는 십일월까지 삼락생태공원에서 매주 토, 일요일 하루 이 회씩 보다 생생한 자연을 체험하고 싶은 부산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생태 해설사와 함께 감전 야생화 단지길 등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삼락생태공원의 여섯 개 코스를 돌아봅니다. 우리 가까이에 있는 진짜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동시에 생태자원을 활용한 평생학습 프로그램 발굴과 학습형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역 아동센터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정리수납의 달인 교육이 두 차례 실시됐습니다. 공간별 정리수납법 등 실용적인 내용으로 센터도 더 쾌적한 환경을 갖추게 됐습니다. 평생학습 동아리 나눔자랑 한마당이 지난 이십삼 일 사상 상설문화광장에서 두 번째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다양한 공연과 전시로 평생학습을 통해 익힌 재능을 구민들과 공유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지난 십오 일 미취학 아동들을 대상으로 양성평등과 폭력 예방을 위한 공연이 열렸습니다. 앞으로 월 일 회 상설 공연을 통해서 성평등 인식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끝으로 알림마당입니다. 아동수당 사전 신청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만 오 세 이하의 아동을 둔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가구는 동주민센터를 찾으시거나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상구가 지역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모범 구민상 추천과 접수를 받습니다. 애향과 봉사 등 네 개 부문으로 나눠 오는 팔월 중 수상자를 발표합니다. 유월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부산시립무용단의 특별 공연이 무대에 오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저녁 다누림센터에서 우리 춤으로 푸는 몸의 수다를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상예술제가 오는 금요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두 번째 막을 올립니다. 다음 달 육 일까지 문학 토크쇼와 도예전을 비롯해 풍성하게 마련됩니다. 사상 강변축제에 활용될 프로그램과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다음 달 육 일까지 주민 누구나 양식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사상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